매일 성경 말씀 묵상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로 십팔 절. 실수와 수습. 아브라함이 사라를 누이라고 소개하는 바람에 사라가 그랄 왕 아비멜렉의 후궁이 될 처지에 놓입니다. 다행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아브라함의 거짓말 가운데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 칠 절. 아브라함은 그랄 땅에 와서 애굽에 이어 또다시 자기 아내 사래를 누이라 거짓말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무책임한 거짓말로 인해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수포로 돌아갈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직접 간섭하셔서 사라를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우리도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실수할 수 있습니다. 때론 무책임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중단 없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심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아비멜렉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아브라함의 무책임하고 어이없는 거짓말로 인해 아비멜렉은 사라를 아내로 맞이할 뻔했습니다. 아비멜렉에 있어 이 일은 아브라함의 거짓말로부터 시작된 피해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꿈속에서 나타나셔서 사라를 아내로 맞이하지 못하도록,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약 밖에 있는 사람도 정당하게 대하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은 교회 안에 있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자들에게까지도 일반적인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누구를 대하든 존귀하게 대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문제 해결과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통해 아비멜렉은 사라를 아내로 맞이하는 죄를 범하지 않았으며 아브라함은 자신의 거짓말을 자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돌려보내는 것은 물론 짐승의 떼와 땅과 물질을 주고 사과를 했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간섭하심의 결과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아브라함은 아비멜렉의 가정에 있던 불임을 위하여 기도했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아비멜렉의 가정에 출산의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문제의 시작과 끝, 징계와 회복, 막으심과 여심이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누구를 대하든 존귀하게 대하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